최근 프로야구에서 황준서, 김택연, 전미르 같은 일 라운드 지명 신인들이 바로 일 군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드래프트 일 라운드 신인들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있을 이천이십오 드래프트에는 어떤 선수들이 일 라운드 후보로 꼽히고 있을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저희 스포츠클래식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일, 이 순위는 정우주, 배찬승, 정현우가 판 뒤흔든다. 아직까지도 유력한 전체 일 순위 후보로 꼽히고 있는 선수는 역시 전주고의 정우주 선수입니다. 최고 구속을 백오십사 킬로미터로 기록을 했고요. 그것도 굉장히 부드러운 폼으로 편안하게 백오십 넘는 공을 뻥뻥 때려냈기 때문에 주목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전국대회에서도 이 모습을 여러 번 증명을 했기 때문에 일 순위가 매우 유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이 순위는 배찬승 쪽이 눈에 띄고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시즌에 이미 청소년 대표로 뽑혔고 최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보여줬고 한일전에서 선발 투수로 나와 호투를 했습니다. 좌완 투수, 그것도 이 학년 시즌에 이 정도를 보여줬으니까 이 선수가 일 순위가 아니냐는 예측까지 이미 작년부터 나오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지난해 같은 임팩트를 아직 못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 사이에 또 하나의 좌완 투수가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정현우 선수입니다. 사실 정현우는 이 학년 시즌에도 덕수고의 에이스 역할을 하면서 배찬승의 구속과 파워에만 밀렸을 뿐 경기 운영 능력이나 변화구를 구사하는 능력은 더 좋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올 시즌 정현우가 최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방송에서 보여줬고 심지어 방송이 되지 않은 경기에서는 백오십을 넘겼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이 정도면 이 순위가 아니라 일 순위를 위협한다고 봐도 좋을 상태입니다. 이렇게 앞선 세 명의 투수들을 만나봤는데 투수가 부족한 국내 야구의 특성상 드래프트에서 투수들이 선호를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키움 히어로즈의 김혜성같이 잘 뽑은 일 라운드 야수는 알짜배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올해 드래프트는 덕수고 박준순에게서 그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일 라운드 중상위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 덕수고 이루수 박준순 선수인데 원래도 수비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덕수고 유격수 배승수 선수의 수비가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이루수를 봤을 뿐 다른 팀이었다면 유격수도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유격수로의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고요. 이런 선수가 이마트배 대회에서 최고 수준의 타격을 보여주면서 대회 엠브이피에 뽑혔습니다. 상당히 간결한 스윙으로 밀어치고 당기는 안타를 모두 보여줬으며 클러치 상황에서는 만루 홈런을 쳤을 만큼 컨택과 파워를 두루 갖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수에서 눈에 너무 띄고 있는데 사실상 고교 시절 박효준에게 밀려 이 루를 보다 프로에 와서 유격수로 자리를 잡은 김하성 선수가 생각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정말로 이 선수가 성장을 하지 못해도 덕수고 출신 선배인 김민성 선수의 커리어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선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롯데 전미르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탄탄한 체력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인답지 않은 체형과 체력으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덕수고 투타 겸업인 김태형 역시 전미르랑 비슷한 유형입니다. 백구를 던진 상황에서도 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나오는 탈고교급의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적이고 깔끔한 투구폼을 지녔기 때문에 변화구에 대한 완성도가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프로에서는 이 부분을 충분히 다듬고 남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발 투수 유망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재료가 좋은 선수인데 고교 거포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타격에 대한 재능조차도 있는 선수입니다. 홈런을 노려볼 장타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큰 장점인데 물론 프로에서는 타격보다 투수 쪽이 더 좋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투수로 가겠지만 타자를 잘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인 운동 능력이 굉장히 좋다는 반증이 되겠죠. 김태형 선수 이외에도 판을 뒤흔들 후보 중에 한 명으로 서울고의 김영우 선수를 꼽고 있습니다. 최고 구속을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리며 다크호스로 꼽히고 있는데 남은 전국대회에서 자신의 투구 밸런스를 증명을 한다면 이 선수는 최상위 픽 후보까지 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체격 조건이 상당히 당당하고 구속에 대한 잠재력만큼은 올해 드래프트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올 시즌 판을 뒤흔들 다크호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일 라운드 최상위 픽 후보 선수들을 만나봤는데 잘 뽑은 일 라운드 신인 하나가 에프에이 부럽지 않다는 건 여러 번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올해 일 라운드는 어떤 선수들이 선택을 받을지 계속해서 고교야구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